내 피가 반응하고 있어.
네, 저 괴이부터 퇴치할게요. 재장전할게.
영역을 모아서, 영역을 모아서.
흥분하면 안 돼. 침착해.
뼈째로 녹여줄게.
전력으로
가사롭네.
꿰뚫어라! 아, 영참!
이것이 우리 가문의 비전.
다들 나와봐.
최고의 일격이야!
견뎌낼 수 있을까?
영참!
다시 돌아오겠어.
모두들 정말 잘해줬어. 특무관님, 작전을 개시하겠습니다.
어? 화살이 어디 갔지?
빠르게 재정비하고 나아가자.
한 놈도 남겨두지 않겠어!
이것이 우리 가문의 비전.
아, 영참! 최고의 일격이야!
엄호를 부탁해.
다들 나와봐.
빠르게 재정비하고 나아가자. 재장전할게. 엄호를 부탁해. 강한 저주가 느껴져. 보호 결계를 강화해.
아, 이영창!
이것이 우리 가문의 비전.
전력으로 꿰뚫어라!
좀 쉴래.
어서? 화살이 어디 갔지?
특무관님 덕에 무사히 완수할 수 있었어요.
귀찮아. 빨리 끝내고 돌아가자.
화살이 어디 갔지?
좀 쉴래.
빠르게 재정비하고 나아가자.
조금만 천천히 달려줄래?
우와, 엄청 크잖아! 화살에 힘을 담아.
재장전할게.
이 정도쯤이야!
작전팀 현장에 진입합니다.
조금만 천천히 달려줄래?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재장전할게.
뭐? 그래. 나도 다시 만나서 기쁘지.
비쓰리팀의 팀장 카나야마 유나.
안녕, 특무관님. 또 만났네.
특무관이잖아.
여분의 탄은 충분해.
고요한 수면처럼.
특무관, 내 뒤에 잘 숨어있어.
이것이 우리 가문의 비전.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나 대신 날 태워줘.
들어라! 어디 보자, 화살이.
이제 돌아가도 되는 거지?
특무관님, 내 활약을 지켜봐줘!
영역을.
이쪽이에요. 기대되네요.
자기소개는
야쿠모 훈련반 반.
특무관, 드디어 다시 만났네.
당신에 대한 자료를 신뢰할 수
히머로기의
화살의 힘을 담아.
새로운 원피스 모바일 게임.
좀 쉴래.
화살의 힘을 담아. 어디 보자, 화살이.
흥분하면 안 돼.
B3 팀의 팀장 카나야마 유나 인사드.
박살내버릴.
로드의 여동생, 호시우메의 악동.
다들 준비는 된 거지?
센터 포지션이라면 맡겨줘.
알았어. 이번엔 땡땡이 안 칠게.
센터 포지션이라면
얼른 끝내고 쉬러 가야겠네.
부담스러운데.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계획을 수립해두겠어.
<laughs> 이번 작전은 이 몸이
다들 준비는 된 거지?
<laughs> 이번 작전은 이 몸이 지휘한다!
이번 작전의 목표는 뭔가요?
박살내버릴 괴이가 또 나타난 모양이네.
후딱 끝내고 쉴래.
특무관이랑 나갈 수 있는 거지? 좋아.
박살내버릴 계획아. 난 괴물이 아니야. 이 힘은 모두를 지키기 위한 힘이지.
특무관님이랑 다니면 항상 재밌는 일이 생겨서 좋다니깐.
특무관이잖아.
특무관, 드디어 다시 만났네. 루리의 팬이 되어줄 거란 약속 기억하고 있지? 애교 충전!
다들 준비는 됐지? 최고의 일격이야!
아,
친위대 전진!
너희들 차례야. 좀 쉴래.
최고의 일격이야!
나 대신 날 띄워줘.
친위대 전진!
이제 돌아가도 되는 거지?
악성팬은 단죄야.
어? 화살이 어디 갔지?
흥분하면 안 돼. 한 놈도 남겨두지 않겠어! 아, 이영찬!
화살에 힘을 담아
준비는 완벽하게.
최고의 일격이야!
멋지게 찍어줘. 준비는 완벽하게.
나 대신 날 띄워줘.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탱크로 돌격!
저기 괴이가 있잖아! 어서 가자! 아, 이영찬!
전력으로 꿰뚫어라! 어? 화살이 어디 갔지?
나 대신 날 띄워줘.
아, 이영찬!
애교 충전! 탱크로 돌격!
특무관님이랑 다니면 항상 재밌는 일이 생겨서 좋다니깐.
박살내버릴 괴이가 또 나타난 모양이네.
특무관이잖아. 또만
특무관, 드디어 다시 만났네. 루리의 팬이 되어줄 거란 약속. 애교 충전!
너희들 차례야.
특무관님, 어서요. 어떤 학생일까요?
나는 하루.
안녕,
아, 이영찬!
애교 충전!
영역을
전력으로 꿰뚫어라!
너희들 차례야.
아, 이영찬!
친위대 전진!
조금만 천천히 달려줄래?
침착해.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뭐? 그래. 나도 다시 만나서 기쁘지 않다는 건 아니거든.
저, 안녕하세요. 저는 리코라고 해요. 혹시...
백업은 맡겨둬. 가능한 모든 상황을 예측해.
특무관님과 계속 함께할 수 있다니 무척 영광이네요.
안녕, 특무관님. 또 만났네.
잠시만. 특무관이 여기...
안녕, 특무관님. 또 만났네.
저... 특무관님도 동물들을 좋아하시려나...
안녕, 특무관님. 또 만났네. 이번에
뭐?
특무관, 드디어 다시 만났네. 누리의 모두의 여동생 호시우메의 악동! 그리고
흥분하면 안 돼. 저기 괴이가 있잖아. 어서 가자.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화살에 힘을 담아.
전력으로 꿰뚫어라!
공연은 끝나지 않았어. 애교 충전!
다들 나와봐.
이영찬!
애교 충 친위대 전진!
어? 화살이 어디 갔지? 아, 이영찬!
공연은 끝나.
나 대신 날 뛰어줘.
아, 위험참!
우와, 엄청 크잖아! 애교 충전!
침착해.
탱크로 돌격!
침착, 침착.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외기에 일격! 다들 나와봐.
이것이 보니의 힘이야!
친위대 전진!
겨울역으로 깃들어라!
영역을 모아서.
아, 위험참!
다들 나와봐.
이것이 보니의 힘!
어때? 멋진 공연이었지?
아마가와 칸나 갑니다!